남항지킴이 주노 작가입니다. 오늘은 어, 차에서 좀 날리려고 합니다. 네, 남항은 이렇게 바로 코앞에서 차를 대고 날릴 수가 있어서 한겨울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. 뭐 텐트 칠 필요도 없고 오늘 짬 연비를 좀 하고 출근을 하려 합니다. 지금 추락한 데로 왔는데 그러네요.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일 뿐더러 들어간다 해도 찾을 수가 없겠죠. 아, 이렇게 드론 하나가 영영 떠나간 건가?